검찰이 김영환 지사에 대해서 불기소 이유로 내세웠던 안전보건관리 체계가 구축됐다. 내가 따져봤더니 부실해. 첫째는 재난안전상황실에 아, 미호천 씨씨티비가 재생되지 않았어요. 두 번째는 궁평 이 지하, 지하차도 내는 씨씨티비가 도로관리사업소로만 송출이 되고 도로관리사업소에서 재난상황실로 송출이 안 됐습니다. 세 번째는 궁평 지하차도 통제 기준이 있어요. 매우 형식적입니다. 사 번은 시우량이 삼백구십오 점 육공 밀리미터 도달 시, 오 번은 기상특보와 똑같아요. 삼백구십오 점 육공 밀리미터요. 이 조건이 하나만 충족되면 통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시우량 삼백구십오 점 육공 밀리미터가 얼마인지 아십니까? 시우량 가지고는 지하차도를 통제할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. 얼마만큼 궁평 지하도 통제 기준이 형식적인지 적나라하게 드러난 겁니다. 그래서 검찰에서 말한 것처럼 충청북도 안전관리 보건관리 체계가 안전하지 않다. 매우 부실하다.